박사원, 그 디자인 시안 언제 나오는지 확인했어?
예, 팀장님. 문자 보내놨습니다.
아, 참나. 아, 그걸 왜 문자로 보내?
메일로도 보내놓겠습니다.
아니, 저 전화하면 되잖아. 아이, 참, 다른 일은 잘하면서 그 매번 그 거래처 업무만 왜 그래? 어? 빨리 전화해서 알아봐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문자 보내놨습니다. 디자인 시안이 언제까지 나오는지 확인하라고 하셨습니다.
어디시죠?
박준혁입니다.
아니요. 디자인 맡긴 업체 이름이요. 번호 보니까 하트피플이네요. 오늘 중으로 마무리해서 보내드릴게요.
예, 하트피플입니다.
뭐래?
하트피플이라고 했는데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뭐 언제 된다는 얘기는 없고? 여기 민진 씨 전화 안 받아?
민진 씨, 아니 왜 전화를 안 받아?
전화하신지 몰랐어요. 앞으로는 문자나 카톡이 더 빨라요.
아니 전화가 빠르지 어떻게 문자나 카톡이 더 빨라?
저는 그게 더 빨라요.
팀장님, 저희 신입들 call phobia 같습니다.
응.
이렇게 전화에 대한 두려움을 갖는 거죠.
콜포비야? 두려워할 게 그렇게도 없나? 아니, 전화가 그 업무의 기본인데 그럼 어떡해?
제가 한번 나서볼까요?
어떻게?
이 전화에 대한 공포감을 없애는 게 우선이거든요.
어떻게?
이 매뉴얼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죠.
어떻게?
저만 믿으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자, 전화 받았을 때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말고 여보세요? 하트피플입니다.
여보세요, 하트피플입니다.
무슨 일로 연락 주셨나요?
무슨 일로 연락 주셨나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진행해 주세요. 자, 민지 씨, 자, 더 쉬운 거 알려줄게요. 자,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세요.
그렇게 해주세요.
퍼펙트. 완벽해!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세요.
여보세요? 무슨 일로 연락을 주셨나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진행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준혁 씨 뭐래?
대출 2천 해주겠대요.